자, 삼 급으로 한 판 더 두죠. 자, 선수, 선수를 한번 더 보죠. 자, 선수 귀마 까보겠습니다. 자, 장기판을 조정하고, 자, 귀마 대 귀마죠. 아, 상대 전적이 이렇게 되네요. 찾기를 안 열면은 뭐 양찾기를 열어도 되는데 그거 너무 많이 뒀으니까 진마가 평범하게 나가겠습니다. 네, 네, 급장기 두고 있습니다. 자, 면포를 하고, 아, 그래요? 이 급에서 통, 일 단에서도 통하던데. 아, 이제는 찾기를 열고 두네. 자, 이러면은 정형포진 대 정형포진으로 다시 됐죠. 자, 중앙조를 열고 상이 나와가지고 한번 대응수를 보죠. 이게 정형포진인데 이제 프로기사들은 거의 다 이렇게 많이 두죠. 아, 차가 나왔네요. 차가 나올 때는 어떻게 대응할지, 일단은 뭐가 두든 중앙상이 빨리 나와가지고 이 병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하죠. 상이 나왔을 때 병을 올릴 수도 있고, 보통은 이제 이렇게 합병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합병하는 수를 급장기나 아니면 뭐 단에서 일 단, 이 단에서는 잘 안 둡니다. 왜냐면은 감각적으로 여기가 이제 상이 나와야 될 자리니까 이쪽으로 합병하는 수를 약간 좀 거부감이 있는 것 같아요. 상이 나올 자리로 합병하는 거를. 근데 사실 여기서 합병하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무난하고 안정적인 수예요. 여기를 올린다거나 아니면은 차가 멱을 막는다거나 병을 다른 식으로 응수를 해주는 거는 별로 좋진 않습니다. 자, 아, 이렇게 막는 게 제가 안 좋다고 그랬죠. 어, 근데 막았어요. 이 막는 게 어떻게 보면은 차가 나와가지고 한 수, 두 수 나와서 겨우 상멱을 막는 수를 둔다는 게 별로 좋지가 않아요. 여기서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이쪽을 공격하려면은 자, 이렇게 한 칸 들어서 가지고 상으로 병을 취하고 여길 공격을 들어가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두면은 아마 이제 이쪽으로 합병을 할 거예요. 삼병을. 그 다음에 이제 상이 나가면은 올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둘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찾기를 여는 수를 택하겠습니다. 근데 둘 중에 어떤 게 정수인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이제 차가 나가겠다는 거죠. 차가 나가가지고 여기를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지금도 상으로 병 때리고 먹으면 붙을 수는 있는데요. 붙으면은 이제 차가 또 면으로 오는 수가 있어서.
구실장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자, 차가 나갑시다. 뽑아 올리죠. 이건 노골적으로 여기를 가겠다는 거예요. <laughs> 여기를 달려가겠다는 건데, 달려가면 뭐 변으로 쓸던 자리만 올리면 되니까 크게 뭐 별수는 없어요. 아, 근데 이분이 이 포진을 상당히 좀 낯설어 하는 것 같아요. 네. 상당히 장구하네요. 마가 나가고 이쪽을 이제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 역시 이쪽으로 쓰네. 여길 물어가면 어떡하지? 여기 물어보면은 나오면은 장군 치고 먹으면. 자, 여기서는 여길 달려가면은 여기 한번 물어봅시다. 이거는 노골적으로 마 달라고 가죠. 네, 여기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어요. 이쪽을 너무 횡 열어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되죠. 마 나오면은 장치고 상을 누르면은 상 정도는 그냥 잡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쪽 공격을, 귀마 쪽 공격을 가려고 했는데 그냥 차길이 열려 있으니까 들어가죠 뭐. 너무 이쪽을 쉽게 생각한 것 같은데. 자, 장군. 네, 올리면은, 네, 여기 누르면은 상이 죽죠. 상을 하나 공짜로 먹죠. 이러면은 마가 뜨는 수가 있긴 한데 마 뜨면은 귀상으로 막고 뭐 버티면 될 것 같아요. 자, 생각한 대로 장기가 되네요. 이거는. 근데 보통 이런 자리 들어갔을 때 약간 위험할, 위험한 상황도 있는데 지금은 별로 위험할 게 전혀 없습니다. 네, 여기 하나만 먹어도 엄청 편하죠, 장기가. 네, 이렇게 뜨죠. 뜨면은 자, 이제 상이 막으면 되죠. 그러니까 초반에 포진해서 잘 두려면은, 아, 이수는 좋네요. 이수 좋아요. 왜냐면 차가 걸렸죠? 차가 걸렸는데 이게 상당히 좋은 수예요. 자, 먹으면은 여길 때리는 수가 있... 아, 여기 여기를 지금 이분 생각은 뭐냐면은 여기도 양득 걸리고 여기도 이제 상이랑 마로 양득이 걸렸다는 건데, 음, 이 수가 상당히 좋네요. 반격이. 포놈 막으면 여기 때리겠죠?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면은 이제 차가 나오면은 될 텐데. 자, 일단은 차가 한번 나가봅시다. 네. 차가 나가가지고 마가 어디로 피할지. 네, 이분 나름의 의미가 있어요. 반격을 할 줄 아시죠, 이분도. 네, 상이 나오는 수가 상당히 좋은 수였습니다. 이게 마가 여길 때릴 것 같죠? 여기 때리는 게 가장 아프기 때문에 때리고 먹으면은 먹고, 그 다음에 여길 때린다든지. 어? 아, 다시 지키네. 다시 지키는 거는 좀 그래요. 왜냐면 상 멱도 막히고 후수가 되니까. 이분은 뭐냐면 여기를 찌른 다음에 상으로 차를 걸어가지고 차를 쫓고 그 다음에 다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아쉽네요. 자, 마가 나가겠습니다. 네, 귀마 차면은 거의 수비가 다 될 것 같아요. 네. 이수가 진짜 아쉽다. 그러니까 이게 공격 자세를 취하다가 다시 수비로 전향한 거거든요. 공격하려면은 냅다 공격을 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좀 더 까다로운데 한 발 물러선 거죠 지금. 이런데 찌르면은 마가 갈 자리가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여길 찌르는 순간에 같이 조를 병을 치밀어 올리면서 차가 여기를 걸어버려요. 차가 그러면 뒤로 빠져야 되거든요. 옆으로 빠지면 또 찾길 여니까 그러면 이제 찌르는 수가 안 되죠. 어차피 찌르긴 찌를 거예요, 이분이. 그리고 이제 여기 병을 올렸기 때문에 일단은 차가 좁아졌어요. 움직일 자리가 좀 좁아졌습니다. 이럴 때는 진짜 국 내리고 수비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차가 돌아가지고 요 자리로 다시 오면 마가 갈 데가 없죠. 먼저 말을 먹는다고요? 아, 궁틀. 궁 트는 거는 나름 일리는 있는데, 이제 여기를 가면은 자, 마가 요 자리는 갈 수 있는데, 아, 이쪽 병이요? 아, 마 그 자리 진짜 가네. 이걸 그냥 때려버리고 싶기도 하죠. 때리면은 먹을 때 먹으면은 차가 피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나중에 사실 이제 마가 나가면은 차가 거의 잡힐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마가 나갈 수가 없네. 아니면은 상이 이런 식으로 떠도 돼요. 뜨고 때려도 됩니다. 네, 급장기는 변형 포진이 많죠. 자, 과감하게 때려두죠. 자, 때리고 차가 움직이면은 차가 이렇게 빠질지 아니면은 한 칸 올릴지. 한 칸 올리네. 다시 돌아오죠 뭐. 돌아왔을 때 차가 움직이면은 이 상에 의해서 차가 걸리거든요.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은 급장기에서는 정형 포진보다 변형 포진 대응하는 법에 대해서 더 잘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변형 포진을 어떻게 대응할지 그거를 좀 잘 대응하는 게 중요해요. 뭐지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때리고 두죠. 여길 가면은 여길 먹을 때 이 상해에서 차가 걸리는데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원래는 사선에 가려고 했거든요. 사선 가면은 여기가 죽어가지고 이것도 그냥 닫아버리네. 이렇게 가면은 병 하나가 죽어버리죠. 네. 이건 좀 아쉬운데요. 네. 여기가 대응을 해줬어야 되는데, 급장기에서는 확실히 변형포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변형포진, 그 변칙장기 그런 걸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확실히 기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는 뭐 만화가는 게 선수죠. 나가면은 다시 쫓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빠지면은 먹고 여기 먹겠죠. 이걸 먹어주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선수에서 변형 두면은 굳이 정형을 안 둬도 괜찮습니다. 그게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근데 이게 이쪽 찾길 열리는 순간에 약간 시끄러운데 지금. 이쪽 찾길 열리는 순간에 약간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쵸? 이거는 뭐 선수 인정을 해주고, 이제 여기를 열었을 때가 조금 문제가 되는데, 열면은 그냥 살을 먼저 방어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두네. 끼우는 게 아픈 것 같은데 지금. 뭐 귀상으로 쳐도 돼요. 쳐도 되는데, 네, 일단은 여기 끼우는 게 아프죠. 이 포가 다시 넘기면 이제 마로 때리니까, 네, 뭘 둬도 좀, 어? 아, 지금 이 포는 죽이더라도 이 상에 의해서 병이 죽는 거는 막겠다는 건데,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먹고 둡시다. 요 자리 가는 게 예, 기분이 좋아요. 막아야죠. 막는 게 좋은 건데, 근데 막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포 넘기면은 여긴 죽긴 죽어요. 죽는데, 어, 그래도 여기서 마 정도는 그냥 죽이고 병을 먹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오잉. 아, 이러면 이제 양차 걸리면서 차가 이제 말을 노리겠다 그거죠. 자, 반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자, 여기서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잠깐만요. 잠깐, 상당히 중요한 순간인데, 예, 마장이 있죠. 마장이 보이거든요, 지금. 마장을 치고, 아, 여기 명 막는 거요? 명 막는 것도 좋네. 근데 멱을 막으면은 차가 이 자리 와서 같이 명 막을 텐데. <laughs> 이 되게 묘한 장면이다, 지금. 서로의 차, 차가 다 걸려 있어가지고. 자, 장군 치면은 포가 먹나요? 그때 장군 치면은 별게 없네. 자, 여기 멱을 막습니다. 그러면은 차가 여기 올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장군 치면은 상당히 곤란하거든요. 뜬다. 아, 여기가 좋네. 자, 여기 가서 네, 마 먹겠습니다. 그러면은 맞네요. 네. 하마님 말이 마, 맞아요. 아, 연장까지 한번 했어요. 급해서 장기 두는데 약간 어려워가지고. 자, 이거는 이제 이장군이 있죠, 이제는. 자, 이장군이 아파요. 네, 마장이 너무 아픕니다. 마장을 치면은 앞장이요? 앞장 치면은 네, 이게 양차가 서로 걸려가지고 되게 복잡하네. 아, 이거는 자, 앞장이 좋을지 아니면 그냥 여길 먹을 수도 있어요. 먹고 먹으면은 그 다음에 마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래도 거의 외통인데요. 자, 여기선 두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자, 먹고 차를 먹죠. 그 다음에 마가 들어가면은 거의 외통 같은데, 그쵸? 마포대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이기고, 그 다음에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여기 장군을 치면은 차로 받으면은 여기 먹으니까 안 되고 사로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여길 먹고 상이 먼저 뜹니다. 그래도 거의 외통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이걸 먹고
십 초 남았습니다.
먹어야 될 때 마가 들어가는 게 제일 간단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사를 올려야 되거든요. 사를 올리는 딱 한 수밖에 없어요. 네, 사를 요렇게 해도 안 되죠. 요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요렇게 하면은 상이 이렇게 뜨면 될 것 같습니다. 상이 뜨는 순간에 장기가 질 것 같아요. 아니면은 장군을 먼저 치고, 아니, 막, 먹으면 여기 장군의 장기가 끝나가지고, 막으면은 장군을 먼저, 아, 이거는 완전 <laughs> 실수죠. 이건 너무 실수인데, 네, 이거는 이 장군의 자, 통이죠. 네, 잘 뒀습니다. 네.
자, 이거는 마지막만 볼게요. 마지막 상황만 보겠습니다. 마지막 상황이 약간 논란이 좀 됐는데, 자, 한번 보죠. 일단은 여기서 제가 생각할 때 이수가 상당히 도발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 마가 나와가지고 양차를 걸었는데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실전에서 이렇게 막으니까 여기서는 제 생각에는 장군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둬야 되지 않을까. 그럼 이제 먹으면은 뭐 이렇게 넘기나요? 이렇게라도 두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이렇게 뜨는 수도 있고 그래요, 사실은. 네, 좀 복잡하죠. 여기를 먹기가 좀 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으면은 또 이장군이 나와가지고 또 차가 죽어요. 또 안 될 것 같고, 실전에서는 이제 여기 막았을 때 나왔을 때 마장군이 아팠죠. 먹었는데 여기서 앞장군 칠 수도 있습니다. 앞장군 치면은 살을 이렇게 닫을 수밖에 없죠. 차로 닫으면은 이제 여길 먹으면서 다 지켜주니까, 예, 여기도 지켜주니까 이건 말이 안 되고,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자, 그때 여길 먹으면은 자, 이렇게 올라 차대가 되면서 그때 여길 가면은, 네, 지금 그 다음에도 아, 마로 사치고 장군이요? 마로사를 치라고요? 마로사를 치면은 차로 먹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뜨는 수가 있다. 마로사 치면 뭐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이렇게 뜨면은 이것도 거의 이길 것 같긴 해요. 예, 거의 부동이라 가지고. 왜냐면 그 다음에 차가 한 칸 빠져가지고 차 달라고 가면은, 네, 장기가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수는 어떤 수냐면은, 가람님도 좀 나름대로 수읽기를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여기를 취하고요. 취했을 때 그 다음에 상이 떠버리면은 그 다음에 뭐 어떤 수를 두면 여기 입구, 이거 먹는 게 입궁이거든요. 지금 외통이죠. 예, 이걸 먹을 수가 없고 여기 외통이라서 대응수가 필요해요. 그러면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줘도 여기 빠지면은 결국에 차가 죽어버리죠. 네, 이렇게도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도 차가 죽을 것 같고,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여길 먹고 먹을 때 여기 들어가는 게 아프죠. 이거는 다음에, 네, 여기 들어가면 끝나버리죠, 장기가. 근데 자, 여기서는 차가 빠지지 말고 요렇게 빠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빠지면은 통은 아니죠. 이렇게 빠지면은, 근데 이래도 뭐 장기가 워낙 안 좋아가지고, 네, 상 떠서 여길 떠도 되고, 제 생각 여기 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먹으면은 이제 이장군의 외통이죠. 네, 양수겸장의 외통이라서, 네, 여기 곤란할 것 같습니다. 아, 아니네. 위로 올라오는 수가 있네. 아, 위로 올라오지도 못하죠. 이거는. 이거 먹으면은 위로 올라와도 여기 붙어버리면 외통이니까 이것도 안 되죠. 이것도 안 되고, 네, 근데 이제 가람님 말씀대로 여길 뜨면은 그 다음에 뭘 두더라도 이장군의 외통이죠. 이걸 먹을 수도 없고, 네, 궁이 움직일 수도 없기 때문에, 네, 이거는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워낙 외통수가 많아가지고, 네, 힘들었던 것 같아요. 초반에 좀 무너져서, 네, 잘 뒀습니다. 네.